아까 보여드렸던 그게 풀 버전이에요. 40장 좀 넘는 풀 버전이었고, 회사별로 이제 20장, 30장 아니면 아예 10장짜리를 내라는 회사도 있어요.
아니면 작품 수 제한도 있고.
작품 수 제한도 있고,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줄여나가는 과정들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몇 장짜리에는 어떤 거를 실을 거고, 그게 다 사실 버전별로 다 있어야 돼요. 무조건 20장짜리, 30장짜리. 그리고 저는 한글 버전, 영어 버전까지 만들었어요, 사실.
해외에도 생각을.
그러니까 보여드렸던 건 영어 버전인데 뭔가 네, 한글 버전도 혹시 몰라서 만들어놨어요.
아, 그러네. 영어 버전이네.
공고가 뜨고 만든 건 아니었고, 아, 포폴은 한글로 제출하세요라고 나올 수도 있잖아요.
아, 혹시 몰라서.
네, 그러고 뭔가 읽기도 편하니까 한글이. 그래서 일단 한글 버전을 하나 만들어 놓고 좀 상황에 맞춰서 썼던 것 같아요. 공고의 상황에 맞춰서.
저희 본 거는 all 영어였죠.
네, 저건 영어였죠.
내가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, 생각해보니까.
저게 글씨체가 좀 한글 같아요, 보면.
그러네. 그런 것 같아요.
사실 텍스트를 저희가 일일이 막 읽으면서 포폴을 보진 않아요.
그렇지.
근데 심사하는 분들은 읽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생각하면 한글 포폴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